빌레몬서 구 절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사랑으로서 간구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빌레몬서를 보면은 일 절 서두에서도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다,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구 절에서도 반복하고 있고 또 십 절에서도 갇힌 중에서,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혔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어떻게 갇힌 자가 되었다, 감옥에 투옥된 그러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은 어, 상, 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 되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대리하는 사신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갇힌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영광에 동참하는 그러한 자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단순히 뭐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혔으니까 날 불쌍하게 보고 이런 불쌍한 사람이 이야기하니까 내 이 사랑의 간구를 덜어달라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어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종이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영광의 칭호죠. 그리고 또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혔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종들이, 구약의 선지자들도 이제 바로 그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가운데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그러한 자리에 있고, 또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사실은 이제 그런 자리에 계셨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또한 죽기까지 그렇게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바로 어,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 이제 또한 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라고 번역되는데 문자 그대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라고 해서 이제 속격, 소유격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갇힌 자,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기 때문에 예수, 어, 갇힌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은 어, 감옥에 갇혔으니까 그 감옥 안에 이렇게 묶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어떻게 보면은 갇혔다. 근데 그 갇혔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매여 있다. 그러한 의미죠. 그래서 사랑으로서 간구한다라고 할 때 사도 바울 자신이 바로 예수님의 그러한 단순히 명령 때문에 또 예수님께서 그 명령하셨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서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일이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는 것은 당연한 믿음의 응답입니다. 그게 마땅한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갇힌 자가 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에 충만하신 말 그대로 성자 하나님이신데 우리와 우리의 이 죽을 육신 안에 갇히셨죠. 그게 성육신이에요. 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을 그렇게 이제 천사들이 찬양했지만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전혀 영광이 아니죠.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구유에 오셔서 그것도 연약한 인간의 육신 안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가두셨다. 그게 성육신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삶 가운데서도 그렇고 우리의 그런 모든 고난에 동참하시면서 심지어 죽음에까지, 무덤에까지 우리를 위해서 갇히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단순히 하나님 명령하셔서가 아니라 뭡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 나눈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유가 있으셨지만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자유 안에서 선택하실 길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육신 가운데 또 죽음 가운데 무덤에 갇히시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행하셨단 말이죠. 예수님은 자유가 있으셨지만, 무한한 자유가 있으셨지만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사랑의 줄에 매이셨기 때문에, 사랑에 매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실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랑에 갇혔다라는 것은 사실 사랑하면은 그 일을 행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에 매였다라고 할 때 그 사랑을 통해서 사실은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또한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으면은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것이 마땅한 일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단순히 그게 마땅한 일이기 때문에 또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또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동되어서, 성령에 감동되어서 그 사랑의 매인 자가 되어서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위해서 갇힌 자리에 서더라도 나는 주님의 그러한 사신으로서 그렇게 나는 주님의 뒤를 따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떻게 할 수 없거나 아니면 또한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혔다는 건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너는 나의 것이고 나는 너의 것이다. 우리 찬송가에도 보면은 그런 이제 영어, 영어 원문 가사를 보면은 그런 찬양들이 뭐 많습니다.
우리 뭐 저기 복음송에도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이제 우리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만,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주님은 나는 주님의 것이고 주님은 나의 것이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부르신 거는 너는 나의 것이다. 너는 내게 속하였다. 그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이건 예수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 영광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사도 바울도 바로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응답하면서 주님 사랑하는 믿음으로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되어서 주님께서 너는 나의 것이다 라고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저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응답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뒤를 따르는 가운데 그 감옥에 갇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나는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사랑으로 나에게 간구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으로 나를 이끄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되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은 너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느냐? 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그 사랑 가운데 주님의 것으로 부르셨는데, 그렇다면 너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은 네가 무엇을 행해야 되겠느냐? 사실 이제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질문하기보다, 사실은 직접적으로 질문하기보다 자기 자신의 모범을 통해서 나는 이렇게 예수님께 사랑으로 묶인 자인데 너는 어떻게 하려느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거는 그래서 이것은 사도 바울의 자랑이죠. 야, 나는 예수님을 이렇게, 난 예수님에 속한 자고 예수님의 사랑에 속한 자고 나는 예수님의 것이야. 나는 그래서 어, 어, 예수님을 위해서 갇힌 자가 되었어. 나는 예수님께 이렇게 사랑을 받고 그 사랑에 안에 속한 자인데, 야, 나는 이런 영광의 자리에 있는데 너는 음, 너도 너는 어떤 자리에 있느냐? 어? 너도 나의 이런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느냐? 어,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어, 어, 자신의 어떤 이 권리를 어, 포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권리를 포기한다, 뭐 희생한다, 헌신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랑하면은 우리가 많은 걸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면은 그걸 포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사랑할 수가 없죠. 아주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연애할 때에 그 연애하는데 예를 들면 시간을 투자하고 뭐 또 그럴 때 사랑하지 않으면은 그거 다 쓸데없는 일이죠. 그러나 사랑하면은 그걸 포기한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렇게 포기해서 여러 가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그 사랑을 얻으면은 또 그 사랑의 기쁨을, 사랑과 사랑의 행복을 누리면은 어, 그건 포기가 아니라 사실은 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는 기쁨과 행복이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레몬도 지금 자, 오네시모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간청하는 대로 하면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을 그냥 그러니까 마땅한 일이니까 뭐 의무로서 그렇게 하면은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이게 다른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어 여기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갇힌 자 되었다라고 할 때는 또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다. 그러니까 완전히 난 예수 그리스도께 묶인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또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예수님과 내가 딱 묶여서 예수님과 나, 내가 두, 뭐, 따로따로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하나로 묶였다는 거죠. 그게 이게 바로 사실은 우리가 간구해야 될 축복입니다. 왜냐하면은 주님과 내가 딱 하나로 묶였으면은 그 다음에 아무것, 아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를 해할 수가 없어요.
나를 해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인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부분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 아닙니까? 그러면은 말 그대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앞에서 나이가 많은 이란 말이 사, 사신, 사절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날도 이제 외교 관계에서 그 사신이나 대사나 외교 사절은 그, 그 외교 사절을 파송한 국가를 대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외교 사절을 예를 들면 지금 가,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가두는 것처럼 그렇게 감옥에 가둔다거나 위해를 어, 가한다거나 하면은 그것은 바로 그 국가를 모독하는 거죠. 그냥 어떤 그 사신 사절에 대한 개인적인 일로 결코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사신이라는 것은 이렇게 감옥에 가두거나 뭐 그것 비록 아무리 전쟁 중에 있는 그런 상태라 하더라도 어 뭐 그런 식으로 위해를 가하지 않는 그런 일종의 면책 특권을 이제 부여하죠. 그게 뭐 오늘날뿐만 예전에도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외교 사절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하나님 나라의 사신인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가뒀으니까 이건 로마 제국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이건 그, 그래서 완전히 마땅한 일이 아닌 엄청난 결례를 저질렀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묶여서 하나가 되었다. 그러면 이제 어, 죄와 사망의 악한 권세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핍박과 박해를 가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거죠. 이게 이제 사도 바울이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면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경험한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박해했을 때 그 바울에 대해서 어, 그 이제 바울로 바뀌기 전에 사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이기 때문에 그들을 핍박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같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부르, 그 부르심을 받았을 때부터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교회의 그런 비밀, 그 복음의 진리를 어, 잘 깨달아 알았었던 거죠. 그가 처음 부르심 받았을 때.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히던 자 됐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어, 심판하시고 바울을 자기 자신의 몸처럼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또한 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교회에 대한 믿음, 믿음이 우리가 이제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하는 이유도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한 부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에베소서 오 장에서도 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자기 교회가 자기 몸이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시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몸처럼 양육하고 보호하신다. 그게 교, 그 복음의 영광이죠. 우리가 세례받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지 내가 내 모든 어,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천국 갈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지 하나님께서 주님을 예수님을 보시고 의로우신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봐주시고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세례 때부터만 시작해서 신앙생활의 가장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연합합니까? 바로 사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어요. 사랑으로서 연합한다는 그래서 말 그대로 예수님께 속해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이 나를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셔서 내 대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그렇기 때문에 나 그 예수님을 내 자신처럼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고 주님을 따르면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처럼 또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가 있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 된 것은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의 은혜의 영광을 받은 정말 놀라운 그러한 사도 바울의 자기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 은혜에 대한 고백이에요. 그래서 이제 빌레몬에 대해서도 그렇게 권면한 거예요. 나는 이런 영광의 자리에 이르렀는데 너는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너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너도 예수 그리스도께 그렇게 속한 그런 영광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느냐? 또한 오늘 주님께서도 주의 성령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또한 우리에게 그렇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그 질문 앞에서 우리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 우리의 대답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먼저 우리가 여쭤봐야 돼요. 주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그렇게 갇힌 자가 되시고 우리의 죽을 육신과 죽음과 무덤에 갇힌 자가 되셨는데 주님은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실까요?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었다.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너를 위해서 갇힌 자가 된 것이 내 영광이었다. 우리가 그런 예수님 앞에 오늘도 다시 서고 또 그러한 예수님과 이제 안에서 그 사랑 안에 속한 자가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